너무 아까워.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.
어, 음.
조금만 그렇게 다녀. 너무 이뻐.
아, 그래요? 메이크업 원래 안 하니까.
예장님, 분위기 어떻습니까, 여기?
예. 아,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요?
그 우리 가족들도 어때요? 괜찮죠?
아, 너무 좋고 영광입니다, 이 자리가.
괜찮고. 예, 예. 이번에 12월 19일 날, 그날은 한만 바빠도 우리 출범식 날, 예, 오셔야 됩니다.
꼭 참석하겠습니다.
예. 예.
저희는 이제 함께 하는 겁니다.
아, 그럼요. 원래 식구인데.
아, 회장님 오늘 너무 예쁘세요. 정말. 너무 예쁘십니다.
메이크업이 잘 되십니다.
누가 회장님 보고 60대를 하겠습니까? 아이고, 자, 멘트 잘못했네.
저 아직 막 50대입니다.
그래 보이십니다.
50대입니까?
네.
<laughs>
아니, 좀 더 서지지요. 한 40대
아,
아,
초반?
신체 나이 43세.
아, 그 정도.
나도, 나도 나이들을,
그리고 저랑
갑자기네요.
어,
아, body, 그 뭐야, 그 body
동갑이십니다.
예, 예.
올라가면, 뭐 여러 가지 내장 지방이나 이런 근육량에서 43세.
네. 오,
아,
아,
야,
요, 관리
그렇습니까?
멋지십니다.
잘하시구나.
어.
대단하시다. 아, 나 실제 한 40대 후반 정도 봤는데.
숨쉬기.
<laughs>
원래 60입니다.
오,
어,
60입니다.
또 해가 지나가면 만으로 60대입니다.
그러니까, 그래 안 보입니다. 아, 그냥 건강 관리를 잘 하시더라고, 보니까.
진짜 대단하시다.
회장님 건강 관리 비결은 뭐가 있습니까?
먹는 게 있습니다.
아, 뭡니까?
한 가지로 끝납니다.
그거 좀 가르쳐 주세요. 뭡니까?
줄기세포 먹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아, 어쩐지.
아, 세포재생.
세포 재생. 예, 세포 재생 20년 젊어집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그 우리도 그거 먹자.
네?
제가
어,
아, 먹기로 했습니다.
가져왔습니다.
가져왔습니까? <laughs> 지금 있습니까?
차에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 나중에 한번 해야 되겠네. 아, 알았습니다. 네, 바이바이.
네, 변한 거 보셨잖아요. 그죠?
아.